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끝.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사령관님, 좋았어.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명령 명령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사령관님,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연구 완료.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기꺼이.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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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대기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가자.
연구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우야, 다 담벼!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예.
전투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기 중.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기 중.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전진 앞으로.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예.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예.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예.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우야, 다 덤벼!
알겠습니다.
갑니다. 전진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앞으로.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예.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좋아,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예. 예.
작업 작업 끝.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좋아, 바탕뼈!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좋아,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예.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좋아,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바탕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예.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목표 위치는 수송
예.
부속 건물 완성.
중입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예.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CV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좋아, 바탕뼈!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어와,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좋아,
거긴 못 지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좋아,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아, 바탕뼈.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끝났습니다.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뭐랄까요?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좋아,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탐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연구 완료.
뭐랄까요?
친구들.
뭐랄까요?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좋아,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작업 끝.
네, 갑니다.
탐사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예.
골리앗 가도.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화면 잡혔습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시스템 작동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예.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예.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어와, 바탕뼈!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탐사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작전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위치는
시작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화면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아군이 공격받고
목표 설정.
주십시오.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뭐랄까요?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출동합니다.
뭐랄까요?
무선
아군이
갑니다.
교신기 가동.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예.
업그레이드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예. 네, 갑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좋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훌륭하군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수신 중입니다, 본부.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목표
아,
있으십니까?
설정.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명령을
미네랄이
대장님.
내려주십시오.
부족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좋아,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예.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전진 앞으로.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전진 앞으로.
네, 갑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목표 설정.
호우, 그 정도쯤이야.
전진 앞으로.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기지가
갑니다.
대장님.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꺼이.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마누라 본부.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탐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통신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부.
마누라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출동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수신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이동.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출동합니다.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 반갑습니다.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훌륭하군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예.
마누라 본부.
출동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예. 뭐랄까요?
탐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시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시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 확인.
네, 갑니다. 네, 갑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정도쯤이야.
본부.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수신
예.
준비 끝났습니다.
중입니다. 본부.
예.
목표
수신
계획
설정.
중입니다. 본부.
있으십니까?
갑니다.
아,
예.
목표 설정.
반갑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아,
통신 개시.
목표
반갑습니다.
뭐랄까요?
설정.
사령관님.
예.
명령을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아,
목표 설정.
예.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네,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갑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기꺼이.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갑니다.
뭐랄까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잡혔습니다. 훌륭하군요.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훌륭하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훌륭하군요.
문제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탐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반갑습니다, 사령관님.